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한 주님의 놀라운 그 열심과 열정을 기대하면서 주님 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자금도 내겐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겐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연약함도 내겐 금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내가 가는 그 길 그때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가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하나뿐인 사랑아, 하나뿐인 사랑아, 내게 부탁이 있다. 길 잃어 지친 영혼 돌아보라. 나의 품으로 안기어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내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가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제칠 장.
성벽이 건축되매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사랴와 라아먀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왜와 느훔과 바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로스 자손이 이천백칠십이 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삼백칠십이 명이요, 아라 자손이 육백오십이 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이천팔백십팔 명이요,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삿두 자손이 팔백사십오 명이요, 삭개 자손이 칠백육십 명이요, 빈누이 자손이 육백사십팔 명이요, 브배 자손이 육백이십팔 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이천삼백이십이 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육백육십칠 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이천육십칠 명이요, 아딘 자손이 육백오십오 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구십팔 명이요 하숨 자손이 삼백이십팔 명이요 베새 자손이 삼백이십사 명이요 하립 자손이 백십이 명이요 기브온 사람이 구십오 명이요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이 백팔십팔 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백이십팔 명이요 벳아스마웻 사람이 사십이 명이요 기럇 여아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사람이 칠백사십삼 명이요 라마와 게바 사람이 육백이십일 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백이십이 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백이십삼 명이요 기타 느보 사람이 오십이 명이요 기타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하림 자손이 삼백이십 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삼백사십오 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칠백이십일 명이요 스나 자손이 삼천구백삼십 명이었느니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구백칠십삼 명이요 임멜 자손이 천오십이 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천이백사십칠 명이요 하림 자손이 천칠십 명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호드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칠십사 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백사십팔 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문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배 자손이 모두 백삼십팔 명이었느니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살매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비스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릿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베렛 자손과 브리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핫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삼백구십이 명이었느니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가 육백사십이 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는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사십오 명이 있었고 말이 칠백삼십육 마리요 노새가 이백사십오 마리요 낙타가 사백삼십오 마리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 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 천 드라크마와 대접 오십과 제사장의 의복 오백삼십 벌을 보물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이백만 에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만 에와 제사장의 의복 육십칠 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은 느헤미야 칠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우리 칠 장에 보면 이 성벽을 다 완성하고 난 느헤미야가 어, 성벽의 문을 지키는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를 세웠다라는 내용으로 시작을 합니다. 일 절 보니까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문을 달고 완성한 게 중요한 게 아니죠. 문지기가 필요합니다. 문지기는 뭡니까? 그 문을 관리하고 지키고 감독하는 거예요. 들어오지 말아야 될 것은 막고요. 들어와야 될 것은 활짝 열어서 환영을 해주는 겁니다. 자, 이것이 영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가? 오늘 우리 마음의 성벽이 다 무너져 있어요. 근데 우리가 기도로, 예배로, 찬양으로, 말씀으로 우리의 무너진 심령의 성벽을 세웠습니다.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게 뭡니까? 문지기를 세워야 돼요. 문지기를 세워서 점검하고 들어오지 말아야 될 것은 막고 받아들여야 될 것은 활짝 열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매일 에브리데이 위드 갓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뭘 하냐? 바로 이 문지기를 세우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문을 활짝 열고 들어와야 될 것은 들어오게 하고 막아야 될 것은 막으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은혜 가운데 우리가 건강하게 우리 내면을 지켜내는 그런 훈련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보니까 큐티책 해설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벽은 단지 외부 침입을 막기 위한 방어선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성전 곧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거룩한 공간을 지키는 영적 경계입니다. 영적 경계. 그러면서 뒤에 아주 중요하죠. 성벽이 아무리 튼튼해도 문이 열려 있거나 지키지 않는다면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정말 튼튼하고 멋지게 세웠어도 문을 지키지 않으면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에요. 우리가 말씀으로, 은혜로, 예배로 여러분의 심령이 다 세워졌어요. 그런데 그걸 관리하거나 지키지 않으면 무너지는 겁니다. 하루 중에 어? 이건 내 마음을 무너뜨리는 마귀의 소리야? 세상의 유혹과 공격이야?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럼 막아야 돼요. 귀를 막고 시선을 돌리고 찬양을 부르면서 내어 쫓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의 음성, 따뜻한 사랑의 메시지들은 어떻게 해요? 막 받아들이면서 그 안으로 채워야 되는 거예요. 이 역할을 하는 게 문지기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문지기가 없다면, 점검하는 시간이 없다면 금세 무너지는 거예요. 에브리데이 위드 갓이 바로 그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신앙을 점검합시다. 오늘 하루 영적으로 민감해져서 들어오지 말아야 될 것은 차단하고 막고 끊어버리고 받아들여야 될 하나님의 은혜는 마음껏 받아들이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오 절에 보니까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돌아온 사람들의 계보들을 다 이렇게 적어놓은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었냐? 삶의 터전을 다 버리고 예배를 드리기 위해, 신앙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 내 삶의 터전을 버리고 예배를 지키기 위해, 신앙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돌아온 자들이에요. 쉬웠을까요? 쉽, 쉽지 않았을까요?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큐티책 위에서 네 번째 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성전이 무너지고 폐허가 된 땅으로 돌아온 자들. 예배를 위하여 편안한 삶을 포기하고 돌아온 자들의 이름입니다.
특히 종으로서 성전에서 가장 힘든 일을 감당한 느디님 사람들의 이름도 이 명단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힘들지만 예배를 위해서 다른 것들을 포기하고 거룩한 여정을 걸어가는 사람들, 바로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이에요. 예배를 위해서 편안한 삶을 포기하고 나아가는 거죠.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유혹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예배를 위해서 무엇을 선택하고 나가고 있습니까? 예배를 위해서 무엇을 바라고 나가고 있습니까? 오늘 정말 예배를 위해 조금 잠이 부족하고 또 해야 될 일은 많지만 말씀을 묵상하고 주일을 지키고 거룩한 성전을 세워가는데 이렇게 헌신된 돌아온 자들, 그 명단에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다 포함되어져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큐티책 밑에서 두 번째 줄 보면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의 눈에는 보이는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서기로 결정한 믿음의 선택들을 기억하십니다. 성전, 즉 신앙을 중심으로 삶을 재편하기로 결단한 사람들입니다. 신앙을 중심으로 삶을 재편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중심으로 삶을 정리하십시오. 힘들죠. 그런데 그렇게 나갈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회복을 주시는 거예요. 신앙을 중심으로 삶을 정비하십시오. 말씀을 중심으로 여러분의 시간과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을 정리하는 거예요. 무엇을 기준으로요? 세상에 돈 많이 버는 걸 기준으로요? 성공을 기준으로요? 아니요. 불편하지만 예배를 위해서 삶을 정리하는 거예요. 그게 일 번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회복과 치유의 역사, 기적의 역사를 부어주실 겁니다. 우리 그렇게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말씀을 통해 생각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지금 내 안에 성전을 어떻게 지키고 있습니까? 매일 말씀과 기도로 나의 마음을 경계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 나는 지금 어떤 자리에 내 삶의 우선순위를 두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전을 섬기고 예배하는 자리에 나를 두고 있습니까? 오늘을 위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주님, 내 삶의 문을 지켜 하나님의 임재를 거룩하게 보존하게 하옵소서. 세상의 평안보다 주님의 임재를 선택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돌아온 자들의 명단에 나의 이름도 기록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